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몇 해 전 일부 지자체들이 호화 청사를 신축해 비난을 받았는데 요즘은 사정이 어떨까요?
경남 절반 이상의 시군이 낡고 불편한 청사를 새로 지어야 하는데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 우선 장 영 기자가 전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준공한 의령군청입니다. 곳곳에 금이 가고 물이 셉니다. 사무 공간이 좁아 가건물을 지었는데 공무원과 민원인이 드나드는 통로는 등산로와 비슷합니다. 오십삼억 원을 들여 별관을 짓고 있는데 연말이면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전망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한 고성군청은 도로에서 건물 사이 공간이 좁아 만성 주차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군청 신축을 위해 빠듯한 예산을 쪼개 모으고 있습니다.
한 사십이억 원 현재 적립을 해놓고 있고 한 십 년 정도를 삼백억 정도를 확보할 그럴 계획으로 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청사를 쓰는 합천군은 신축 계획을 아예 포기했습니다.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어서 리모델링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은 그 청사 신축 대신에 그 예산으로 주민 복지를 위해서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필요성은 있지만 청사 신축에 발목을 잡는 건 예산 확보입니다. 국비와 도비는 지원받을 수 없고 수백억 원에 달하는 공사비를 자체 예산으로 확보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준공한 남해 군청사를 포함해 도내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열 곳이 삼십 년 이전에 지어져 청사 신축 문제가 지자체들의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